네, 어, 에이치엘비가 어, 시간에 상한가 갔죠. 뭐 좋은 어, 호재를 가지고서는 어, 상한가 갔는데 어, 지금 이 주말이 얼마나 어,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행복하시겠습니까? 꼭 이 로또 복권 맞아서 어, 월요일날 어, 좀 복권을 현금화시키러 가는 예, 그러한 기대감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지만 갖고 계시지 못한 분들은 아쉬워할 필요 없습니다. 어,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어떤 종목이 수천 프로, 어, 뭐, 어, 수만 프로 간다 해도 우리가 수익을 챙길 수 있는 부분은 한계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종목이 뭐 수천 프로를 간다 해도 우리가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종, 어, 그, 어, 그 금액은 한정돼 있다. 어, 그러니까 이게 뭐 천 프로 가든 이천 프로 가든 우리는 뭐 글쎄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백 퍼센트 이상 챙긴 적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거의 없다라고 봐도 돼요. 그러니까 장기 투자를 하더라도 제가 그렇게, 어, 뭐 백 단위로 수익을 챙긴 적은 그렇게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소수액으로 들어갔어도. 어, 일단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이 보유 중이신 분들께는 그냥 축하를 드리고 나중에 또 좋은, 어, 종목을 가지면서 예, 수익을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에이치엘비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이 갭상승에 대한 부분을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어제도 말씀을 좀 드린 내용인데 이 종목을 계속 크게 띄우기 위해서는 어떻게, 예, 이거는 쉽지가 않다. 그러니까 어, 이 금액도 시총도 시총이지만 이것을 쭉 꾸준히 캔들을 이어가면서 상승을 시키는 것은 분명히 어렵게 있어요. 어려울 부분이 있습니다. 이건 기술적으로 봐도 상승을 시키기 위해서는 갭을 만들어줄 수밖에 없는, 예, 그런 부분. 그래서 이것은 상승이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예, 제가 드린 적이 있습니다. 다만 또 이제 또 이렇게 상승에 대한 제한적이다. 상승이 제한적일 수밖에 없죠. 이게 뭐 일억에 갈 수는 없잖아요. 근데 어느 정도에서, 어, 위치가, 어, 어느 정도까지만 올라갈 수 있는지 이걸 또, 어, 계산을 해 볼 필요는, 어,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그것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이제 시총에 대한 부분, 어, 확인을 좀 해야 되고, 어, 단순하게 생각을 해보, 뭐, 보면요, 뭐 그냥 거래량이라든지 그 위에 대한 또 이제 상승하는 그 금액대, 그리고 이제 유통 물량에 대해서도 뭐 확인해 볼 필요가 있고 이제 그렇긴 하지만 이것을 다 계산을 하면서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우리가 뭐 세력도 아니고, 예, 이런 것까지 또 계산을 하면서, 예, 대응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죠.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저같이 이제 초에서 이제 중급 정도 되는 실력을 갖는, 어, 저 같은 사람들은, 예, 아무리 이게 확실하다 해도, 어, 좀 표현이 좀 그렇지만 예, 쫄려서 못 갖고 있습니다. 저희는 여기에서 제가 매수를 했다 해도 여기에서는 팔았을 거예요. 아니면 여기에서. 예, 이거는 이, 대단한 실력입니다. 이렇게 갖고 있는 거는. 그리고 뭐 여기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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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계시는 분들은 어, 제가 뭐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에 대한 부분이 아니에요. 어, 정말 대단한 실력들을 갖고 계신 분들이기 때문에 어, 그분들한테는 뭐 배울 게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 어떻게 이렇게 들고 가는지를. 어, 쉽지는 않습니다. 근데 지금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어, 이런 부분이죠. 어제 제가 여기 자리가 나쁘지 않다, 괜찮은 자리이고, 어, 지금 여기에서 이제 이 자리까지 눌려도 전혀 문제가 되는 위치가 아니다. 눌렸다가도 이렇게 상승한다든지 눌리면 다 바로 예, 이 가격을 또 봐야 되겠죠. 하지만 이 위치에서 바로 그냥 상승을 시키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이제 제가 어, 기술적으로 제가 설명을 말씀을 드려본다 하면, 어제 제가 분명히 말씀드린 게 이 시가총액 이, 이러한 종목을 띄우기 위해서는 반드시 해야 되는 게 뭐냐, 거래가 없이 띄워야 돼요. 거래 없이 띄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죠? 방법이? 그렇죠. 갭, 갭으로밖에 올릴 수밖에 없다. 그러면 시간 외에 예, 그러한 호재를 보낼 수밖에 없는 거죠. 내보내고 갭으로 띄우고 갭으로 띄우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L, 어, 에이치엘비에 대한 이 종목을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이, 어, 얼마나 될까? 그러니까 물론 이런 자리, 이런 자리는 많을 수 있어요. 여기서 뭐 여기까지는 뭐 만 명이다, 뭐 이만 명이다, 뭐 삼만 명이다, 뭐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위치에서 제가 월봉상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일봉상에서 말씀드린 이유, 이 십일만 원대, 십일만 원, 십이만 원대에서 변동성을 줘야 된다. 제가 분명히, 어, 말씀을 드렸고, 이십이든 삼십이든 상승하기 위해서는 예, 실력이 필요하다. 예, 이것은 버틸 수 있는 예, 그러한 엄청난, 어, 내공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흔들림을 이겨내야 된다라고 제가, 어, 이틀 전인가 삼 일 전에 영상을 남겨드렸죠. 이것을 이기지 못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저 같은 좀, 어, 실력이 좀 부족한 사람들은 못 버팁니다. 이런 거는. 그리고 여기에 있어서 뚫고 올라가는 모습을 어, 확인한다든지 이 변동성을 이겨내야만이 이 삼십, 어, 만 원대를 가는 것을 기다릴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분명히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에서 변동성이 엄청나게 있었어요. 이게, 어, 별로 변동성이 없어 보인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 보면은 이 호가의 움직임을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보면 별로 어, 이렇게 움직임이 별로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거래량을 보시면 얘기가 달라요. 이 위치에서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가운데서 거래량이 엄청 터졌습니다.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죠? 있겠죠? 예, 의미가 있겠죠. 어, 그러니까 던져지면서 누군가가 자, 던지면 예, 또 누군가가 예, 받겠죠. 예, 이러한 부분, 이건 분명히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그 위치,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이 위치의 변동성이 있을 것인데 그 변동성에 대해서 예, 호재가 나오던 악재가 나오던 예, 이 위치에서는 변동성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지금은 호재가 나왔잖아요. 호재가 나왔으면 어떻게 이 변동성으로 인해서 물건을 받아서, 그쵸? 이 물량, 물량을 받아서 그냥 갭으로 띄우는 거. 이 방법밖에 없어요. 이러한 종목들을 띄우기 위해서는. 또는 어, 호재가 아니라 악재. 이 물량을 어떻게 받는 게 아니라 던져버리면서 누구한테? 개인한테 떠넘기면서 어떻게 갭으로 그냥 하락을 시키는 거죠. 지금은 이 위치예요. 그런 위치. 어, 이게 뭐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어, 글쎄요. 뭐라고 제가 더 말씀드릴 건 없지만 제가 미리 어, 계속 말씀드렸던 어, 이, 이 주 됐나요? 뭐 이거, 이 종목을 분석을 해드리면서 말씀드렸던 내용들이 예, 변동성에 대한 부분. 그리고 나서 제가 이것을 말씀드린 이유는 어, 이십만 원이든 삼십만 원이든 백만 원이든 뭐 이백만 원을 가던 이 변동성이 계속 생길 것인데 지금 이런 호재가 있어서 상승이 나오지 않습니까? 상승이 나오면서 그 다음에 어느 중요한 위치에서 다시 한번 이러한 변동성, 예, 지금 여기에서 나왔던 변동성처럼 그 금액이 얼마인지는 알 수 없지만 그 변동성이 분명히 일어날 것인데 거기에서 만약에 지금 계속 어, 에이치엘비가 계속 호재가 나온다 그러면 뭐 계속 급등 급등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큰 수익을 챙길 수 있죠. 하지만 이 호재, 악재가 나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 호재에 대한 부분이 이 어떻게 예, 소멸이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린 잘 알고 계시잖아요. 이건 하락밖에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이 하락이 이 상승을 했던 것처럼 예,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는 예, 그런 부분. 그래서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는 될 수 있으면은 어, 큰 상승이 나오더라도 매매를 좀 안 하시는 게 낫다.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이 이거예요. 나중에 보시면 아실 겁니다. 어떤 모습이 나올지. 그리고 저는 한 가지 좀 의심스러운 게 뭐냐면 어, 이 지금 호재로 인해서 갭상승을 일단 띄워서 예, 간 지금 뭐 상승이 크게 나오겠죠. 그 부분에 있어서 조금 그런 게 뭐냐면 상승한, 그러니까 이번에 상승하는 것은 뭐 어느 정도의 좀 이해가 좀 되긴 하지만 이러한 상승을 계속시키는, 예, 많은 분들이 얘기하는 지금 뭐, 어, 어디 게시판에 보면 백만 원을 얘기를 합니다. 이 백만 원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백만 원은 뭐 그 전에 오십만 원이겠죠. 오십만 원까지 올라간다 하더라도 과연 이것을 어떻게 예, 상승을 시킬지 사실 되게 궁금합니다. 근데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제가 말씀을 드리진 않겠습니다. 어, 왜 뭐가 이상한지까지는 예, 제가 말씀드리진 않겠지만 이 오십만 원이든 백만 원이든 예, 갈 때의 그때 모습과 예, 그 다음에 그 가격의 위치에서 어떠한 모습이 나오는지를 어, 한번 보셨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지금 어, 저는 그래요. 어, 이제 저를 비관하시는 분들은 뭐 저는 그런 거 상관 신경 쓰는 사람은 아닌데 제 영상을 이제 꾸준히 이제 보시는 예, 소수 뭐 백 분이든 뭐 이백 분이든 이런 분들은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예, 절대 안 돼요, 이건. 그러니까 백만 원이 가던 천만 원이 가던 그냥 아, 이 종목 잘 가는구나 이렇게 그냥 어, 말씀, 이렇게 쳐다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수익이신 분들, 제가 좀 전에도 어, 이제 서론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예, 축하해드리는 예, 그런 보유 중이신 분들께 그냥 축하해드리는 이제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해야지 이게 어, 상한가, 시간의 상한가 갔는데 월요일날 뭐 점상이 가던 뭐 어떻게 가던 중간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들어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 하면 예, 상당히 위험할 수 있다라는 것을 예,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보유 중이신 분들이 뭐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를 먹는 거지 예, 중간에 들어가는 것은 저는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 제가, 어, 이렇게 강조를 하는 이유가 예, 말씀 좀 전 드린 것처럼 이 종목을 꾸준히 이렇게 갭이 아니고 예, 갭 없이 이렇게 올라가 주면, 어, 상관이 없는데 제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은 예, 갭으로밖에, 그러니까 갭으로밖에 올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어제는. 어제는 제가 뭐라 그랬죠? 상승을 시키는데 예, 어느 정도의 기술적으로는 쉽진 않다. 그러니까 결론은 뭐죠? 올리기 위해서는 예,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거래량을 축소시키고 거래량이 많지 않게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지금과 같은 거죠. 이전에도 지금 계속 갭으로 올리지 않습니까? 근데 이번에도 또 당연히 갭이 생기겠죠. 그렇게밖에 올릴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되다 보면 나중에는 어떤 모습이 나오는지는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중간 갭이 생기는 에이치엘비뿐만이 아니라 모든 종목이 그래요. 갭이 생기는 구간 구간에서 예, 들어가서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런 분들은 당연히 들어가셔도 되겠지만 대응이 되지 않는 분들은 예, 저는 안 된다. 이거 위험하다 라고 밖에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 소수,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소수인 분들만 예, 좀, 어, 제 의견을 좀 들어주시고 나머지 분들은 뭐 들어가셔도 예, 저는 예, 별로 이렇게 어, 뭐 말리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만 예, 될 수 있으면은 좀 조심해서 예, 좀 대응을 해, 그러니까 들어가시는 거에 대해서는 조심해서 좀 생각을 하시는 게 예, 좋을 것 같다. 그러니까 저는 그래요. 이게 얼마까지 갈지 뭐 제 실력으로는 알 수는 없지만 일단은 기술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는 계속 상, 이게 십만 원이 넘죠. 그러니까 오십만 원, 백만 원 가더라도 이런 식으로 갈 때는 또 무너질 때는 또 이런 식으로 무너진다라는 것을 예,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연차트를 보면 어, 이러한 연차트를 봤을 때 과연 이게 천만 원까지 갔을 때에 어, 뭐 백만 원이든 뭐 그렇게 갔을 때에 전혀 문제가 없는지 어, 한번 어, 확인해 볼 필요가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십오만 원대가 있지 않습니까? 자, 이제 연차트에서 제가 한번 어, 이제 부족한 어, 실력이지만 확인을 해 본다 하면 지금 이 자리까지 가기 위해서는 자, 보세요. 아이고, 자, 잠시만요. 자, 여기가 지금 한 대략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어, 가면은 이 고점이죠. 그러면 지금 이러한 내용, 어, 지금 게시판이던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는 것처럼 어, 수백 프로를 가는 이 종목이, 자, 지금 뭐 게시판도 지금 난리가 아니죠. 완전 진짜 이 로또를, 어, 예상시키는 그 정도로 반응인데, 이 정도는 그냥 뚫겠죠. 어, 사십 퍼센트 정도는. 그렇죠. 근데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 사십 퍼센트를 바로 뚫고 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 많은 분들의 예상처럼, 예, 얘기를 해본다 하면 이거 그냥 순식간에 그냥 뚫어버리겠죠. 그러면 이 뚫었을 때에 대한, 예, 거래량을 잘 보시면 돼요. 지금 여기서부터 이렇게 변동성이 이렇게 있었던 이 캔들, 이 현재 캔들 거래량이 지금 이만큼이잖아요. 저는 이게 좀 이상하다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어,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을 드리진 않겠습니다. 음, 근데 지금 이만큼에 대한 움직임이 있어서 이 정도 거래량인데, 제가 한 가지 그냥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를 자, 뚫었을 때에, 자, 충분히 뚫겠죠. 뚫었을 때의 거래량이 얼마나, 예, 생기는지, 예, 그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것은 제가 나중에 이것을 뚫고 뭐 몇십만 원 갈 때 그때 제가 이것에 대한 비밀을 한번 말씀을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은 저는 그래요. 일단은 일 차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어, 자, 여기 좀 한번 점상이 나오면 얘기가 다르겠죠. 어, 근데 점상이 아니다 싶으면 자, 이 최고가를 예, 찍겠습니다. 이 여기를 찍고 제가 칠 퍼센트만 좀 빼볼게요. 네, 그냥 이거는 제 그냥 어, 논리예요. 아무 의미도 없는 내용이니까 그냥 들어만 주시면 됩니다. 자, 칠 퍼센트를 뺐습니다. 자, 칠 퍼센트 빼면은 한 십사만 원 정도 되거든요. 이 십사만 원에 대한 부분의, 어, 움직임, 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십사만 원이, 자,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많은 분들이 그냥 다 점상이잖아요. 그러면 의미가 없어요. 근데 점상이 가지 않고, 예, 이게 만약에 점상 갔다가 풀리더라도, 예, 여기를 한번 보시면 될 것 같다. 그러니까 재미로 그냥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면 뭐 에이치엘비, 어, 이제 저같이 이제 차트로만 분석을 하는 거에 있어서 좀 무의미하다, 의미가 없긴 하겠지만, 어, 일단은, 예, 여기에, 어, 움직임을 한번, 예, 점상 이렇게 몇 번 가는 것을 나왔을 때는 그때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지만 점상이 아니었을 때, 예, 한번 봐주시면, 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자꾸 이 갭을 띄우면서 상승을 시킬 수밖에 없는 이 종목이, 어, 왜 그러한 부분이 있는지는 뭐 이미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러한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예, 점상을 자꾸 시켜야 돼요. 그러니까 점상이 아니라 갭을, 예, 갭을 만들면서 어, 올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갭을 올, 이렇게 갭을 띄우고 나서 어느 위치를 가면 뭐 갭이 안 생기겠죠. 예, 그럴 때 어떻게 올라가는지도, 어, 그때 가서 또, 어, 확인을, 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까지만 말씀을 드리겠고, 어, 수익 중이신 분들은 아, 정말로 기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는, 예, 뭐 부럽다까지는 아니지만, 아, 정말 기분 좋은, 어, 주말이 되실 것 같아요. 어, 정말로 기분 좋게 주말 보내시고 월요일 이후에, 어, 뭐 점상이든 계속 상승하는 모습을 즐기면서, 어, 좀 그렇게 좀 주식을 즐겁게 해 주셨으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근데 신규 진입에 대해서는 한번, 어, 큰 금액은 말고, 예, 소액으로 하십시오. 신규, 어, 진입에 있어서는 여기까지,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내용 올려드릴게요.